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게 큰 힘을 주셔서 감사드리며 바로 시작합니다.
뉴캐슬엔 지난 시즌 득점왕인 손흥민이 필요하다. 뉴캐슬의 성공적인 챔피언스리그 정복을 위해서는 손흥민의 영입이 반드시 필요하다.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 풋볼런던의 보도에 따르면 뉴캐슬 구단 수뇌부가 손흥민 영입을 전폭적으로 지지하고 있다고 밝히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우디 국부펀드가 뉴캐슬을 인수하면서 재정적 풍요로움으로 원하는 선수를 영입할 수 있는 뉴캐슬입니다. 이번 시즌 현재 삼 위에 랭크되어 있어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유력한 상황으로 내년 여름 이적 시장에서 대대적인 선수 보강을 할 예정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풋볼런던은 뉴캐슬이 현재 삼 위에 랭크되어 있고 세 경기가 남아있으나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매우 유력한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사우디 국부펀드가 뉴캐슬을 인수하며 세계적인 스카우터 시스템을 바탕으로 적절히 선수단을 구성하였고 에디 하우 감독의 전술적 역량을 통해 결국 첫 번째 목표였던 챔피언스리그 진출이라는 성과를 달성하였습니다. 목표를 달성한 에디 하우 감독을 전폭적으로 지원할 것을 약속했다는 보도진인데요. 이에 뉴캐슬의 영입 리스트에 많은 월드 클래스 선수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중 뉴캐슬의 약점으로 여겨졌던 무딘 공격력을 변화시켜줄 공격수 영입이 가장 관심이 높은데요. 빅클럽으로 이적을 원하고 있는 나폴리의 오시멘과 토트넘의 해리케인 등 월드 클래스 공격수들은 현재 행선지가 따로 있는 상황입니다. 월드 클래스 공격수 중 특별한 행선지가 없는 선수는 현재 손흥민이 유일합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잔뼈가 굵고 무려 일곱 시즌 연속 두 자릿수 공격 포인트 기록이 말해주듯이 확실한 미들맨 공격수가 필요한 뉴캐슬에게는 안성맞춤인 영입 매물입니다. 거기다 아시아 시장까지 개척할 수 있어 보드진도 두 팔 벌려 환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내 팬들조차도 이제는 근본 없는 토트넘보다는 뉴캐슬로의 이적을 촉구하는 팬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뉴캐슬은 사우디 국부 펀드가 인수하기 전에도 세인스파크라는 크고 웅장한 경기장이 증명하듯이 잉글랜드의 대표적인 근본 클럽 중 하나입니다. 열성 서포터즈를 비롯한 체계적인 스카우터로 유망한 선수들이 많았습니다. 유명한 뉴캐슬의 레전드로는 시어러 선수가 있고 우리나라 기성용 선수도 몸 담았던 클럽입니다. 또한 손흥민의 뉴캐슬 이적설에 관해 스카이스포츠까지 보도하고 있는데요. 스카이스포츠는 사우디 국부 펀드가 뉴캐슬을 인수 시 발표한 성명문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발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사우디 국부 펀드는 맨시티 만수르 자산의 십 배가 넘는 자산을 소유하고 있으며 뉴캐슬 인수 시 우리는 빠른 시일 내에 맨시티나 리버풀과 같은 대형 클럽이 되는 것이 클럽의 방향성이라고 발표했었습니다.
이에 이번 여름 에디 하우 감독의 입맛에 맞게 두텁고 월드 클래스로 구성된 스쿼드 보강을 약속했다고 합니다. 스카이스포츠에 따르면 에디 하우는 리그 최소 실점으로 수비는 탄탄히 세워놨으나 공격진의 칼날이 매섭지 못해 월드 클래스 공격수 영입을 일 순위로 정했다고 합니다. 프리미어리그 및 챔피언스리그에서 바로 성과를 낼 수 있도록 검증된 공격수의 영입을 원하고 있으며 이는 손흥민이 가장 정확한 답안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실력뿐 아니라 현재 그의 나이, 남은 계약기간 등을 고려해 가장 현실적이고 확실한 월드 클래스 공격수를 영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여름 반드시 손흥민을 데려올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손흥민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까지 계약 기간이며 토트넘 내 주급 이 위이고 약 삼억 원, 사천만 원의 주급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뉴캐슬 재정 규모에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으며 이적료도 구백억에서 천억 원 정도이기 때문에 뉴캐슬은 그 이상도 준비하여 영입전에서 최우선에 설 것이라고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여름 이적이 유력한 해리케인으로 인해 손흥민 해리케인이 전부였던 토트넘이었기에 해리케인이 떠난다면 손흥민이 남아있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고의 공격수, 작년 득점왕을 미드필더로 활용하는 전술적 패착을 일삼는 토트넘이기에 당장 이적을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은 상황입니다. 에디 하우는 리그 최소 실점의 강력한 수비진을 구축하여 프리미어리그 및 챔피언스리그에서 분명한 성과를 거두고 싶어 하기 때문에 검증된 공격수 손흥민의 영입을 강력하게 요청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